서울의 다양한 공간 속에서 느끼는 한국의 전통. 아마 오늘 이 영상 하나로 편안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소들을 많이 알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여행에 대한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얻고 싶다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꼬남.
신설동역에서 몇 걸음만 올라오면 현재 서울의 모습과 과거 서울의 모습이 동시에 눈앞에 펼쳐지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은 골동, 수선, 구제, 먹거리까지 한데 모여 사람 사는 온기가 그대로 흐르는 곳인 서울 풍물시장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가장 먼저 보이는 건 과거의 추억이 담긴 여러 빈티지 물건들과 구제 의류들, 새 것이 아닌 나한테 잘 맞는 추억의 물건들을 많이 찾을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또 조금만 걸음을 옮기면 신발, 시계, 라디오, 밀리터리 등 자리에서 발을 멈추게 하는 새로운 물건들 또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일 층에서 이런 빈티지한 재미를 느끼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새로운 모습을 경험할 수가 있는데요. 이곳 청춘 일 번가는 천구백칠십 년에서 팔십 년대의 서울의 모습을 재현해 사람들에게 재미와 추억을 선물하는 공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오락기, 미용실, 레코드 방 등 다양한 감성을 느끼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들도 많이 마련되어 있고 추억 여행에 빠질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도 많이 체험할 수가 있죠. 대학가와 오래된 주택가 사이 낮은 언덕을 하나 올라가면 도심 속에 숨겨진 조용한 문화시설이 하나 나타납니다. 이곳은 한글의 창제자 그리고 무엇보다 백성을 먼저 사랑했던 세종대왕의 위업을 기리는 공간 세종대왕 기념관입니다. 기념관은 천구백칠십 년 건립되어 대지 면적만도 사천여 평, 그리고 전시 중인 유물만 해도 육백 점이 넘는 규모를 자랑합니다. 그만큼 깊이 있고 특별한 장소죠. 안으로 들어서면 기념관은 크게 네 개의 전시실로 나뉘어 있는데요. 일대기실, 한글실, 과학실, 국악실. 각 전시실은 세종대왕이라는 한 인물이 가진 놀라운 능력을 테마별로 보여줍니다. 먼저 일대기실에서는 세종대왕 재위 삼십이 년 동안의 주요 업적을 총 열네 폭의 그림으로 정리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보고 있으면 단순히 좋은 왕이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깊이 있던 지도자였다는 걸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죠. 두 번째는 한글실, 말 그대로 훈민정음의 탄생과 구조, 원리, 철학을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특히 이곳에는 보물급 문헌 백여 종이 전시되어 있는데 한글의 과학성과 철학적 깊이를 함께 느낄 수 있는 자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은 과학실, 자격루, 앙부일구, 혼천의, 측우기 같은 조선시대 과학기술의 결정체들이 정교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서울에서 조용히 그러나 깊게 한 사람의 삶을 마주할 수 있는 공간을 찾는다면 세종대왕 기념관만큼 좋은 곳도 흔치 않을 것 같습니다.
복잡한 도심 골목 사이를 빠져나와 오르막을 조금 오르다 보면 신기한 풍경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이곳은 서울에서 흔히 찾기 어려운 조용한 도시형 사찰 화계사입니다. 화계사는 천오백이십삼 년에 신월 스님이 창건한 절이라고 하는데요. 이후 화재와 전란을 겪으며 몇 차례 사라졌다가 천팔백육십육 년 다시 오늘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사찰이 위치한 자리는 서울과 북한산의 경계처럼 느껴지는 언덕 위, 정확히는 북한산 둘레길 제팔 구간과도 닿아 있는 곳이에요. 이곳 화계사의 큰 매력 중 하나는 서울 속에 있지만 서울 같지 않은 느낌을 주는 것인데요. 절의 규모는 크지 않지만 곳곳에 아주 차분하고 단정한 공간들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자연과 공간들이 다채롭게 어우러지는 풍경은 다시 한번 방문해서 느껴보고 싶다는 생각마저 들더라고요. 도시에서 그리고 서울에서 이런 정적은 정말 오랜만에 느껴봤습니다. 무려 천구백이십이 년에 만들어진 대한민국 최초의 수목원이 서울 한복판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도 국립산림과학원이 직접 관리하는 실험림으로도 운영되고 있는 홍릉숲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도심 속 산책로가 아니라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나무를 실험하고 국내외 식물 유전자원을 보존하며 도시에서 과학이 자라고 있는 공간입니다. 총 사십사만 제곱미터의 숲 안에는 약 이천 종 이상의 식물이 자라고 있고 그 모든 식물은 단순한 전시가 아니라 실제 연구 대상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특별하죠. 관람은 주말에는 자유관람, 평일에는 해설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을 하면 숲 해설가와 함께 주요 수종과 식물 이야기를 들으며 천천히 숲을 둘러볼 수 있고 주말엔 누구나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다만 주차는 불가하고 음식물, 반려동물, 자전거 반입 금지 같은 관람 규칙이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 화려하진 않지만 깊이 있는 숲의 시간을 만나보고 싶다면 홍릉숲은 어떠신가요? 북한산과 우이천이 만나는 언덕 위에 위치한 이곳은 서울 시내에서 멀진 않지만 공간의 분위기는 도심과 확연히 다릅니다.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건 중앙에 자리한 사일구 혁명 희생자 묘역, 그 뒤로는 사일구 기념탑, 민주항쟁 추모탑, 그리고 그 안에 숨어있는 수많은 이름과 이야기들이 조용히 놓여 있습니다. 묘역 한편에는 사일구 기념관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당시 시위 현장의 사진, 신문 자료, 학생들의 기록물 등이 전시되어 있는데 그 시대를 직접 겪지 않았더라도 그 시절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잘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서울에서 한국의 전통을 느낄 수 있는 장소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을 저 또한 몰랐는데요. 오늘 소개드린 장소들 이외에도 망우 역사문화공원, 윤극영 가옥, 대전차 방호시설 등의 공간에서도 한국의 전통을 느낄 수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